앞서 노인 치매 원인과 문제점들을 진단해봤는데요. 이러한 노인 치매 문제 해결을 위해 개교회들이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 최초의 노인대학에서부터 전문가들이 상주해 치매 예방과 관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교회 복지관까지 박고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말 한국교회 노인학교 연합회는 한 해 동안 진행된 전국 노인대학 실태조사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국 삼천이백구십 개 교회에서 운영하는 노인대학에 지난 한 해만 이십사만 팔천삼백사십 명의 노인들이 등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교회들이 고령화 사회에 발맞춰 노인 문제에 적극 대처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사회 저변 밑바닥에 깔려서 그들을 돌보고 있었다라는 거. 근데 한국 교회가 돌보고 있는 이 노인들은 유명 가수의 그 뭐 치매, 뭐 그 아버지는 우울증, 이런 위험군을 가장 많이 보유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돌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노인복지라는 말조차 전무했던 천구백칠십오 년 정릉교회는 최초의 노인대학을 세워 고령화 사회를 대비하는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교회도 그러고 가정도 그러고 어, 중요한 거는 뿌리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제 교회가, 우리 교회가 사십 년 전에 그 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매년 이백오십여 명의 지역 노인들이 등록하는 정릉평생대학의 특징은 자치활동을 장려한다는 겁니다. 대학에 등록하는 노인들은 스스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물론 매달 자신들의 작품으로 채운 책자를 발간하며 능동적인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노인들은 사회성을 키울 뿐만 아니라 자신감도 찾아가고 있습니다. 한편 전문가로부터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계명성교회가 운영하는 소아 노인주간보호센터에는 노인 장기요양 삼 급 판정을 받은 이십여 명의 노인들이 등록돼 있습니다.
주로 치매와 그다음에 중풍, 예, 그 어르신들이 저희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들은 건강지원, 그다음에 심리지원, 그다음에 기능회복, 예, 그다음에 정서지원 등의 복리 서비스를 지원받고 계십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홀로 생활이 어려우신 어르신들이지만 말수가 없던 처음 등록 때와는 달리 전문가들에 의해 진행되는 웃음치료, 놀이치료 등을 통해 점차 얼굴에 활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치매 증상이 호전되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지만 최근 이곳에서는 이 년간의 꾸준한 돌봄과 활동을 통해 치매를 비롯한 노인성 질병이 모두 완쾌된 어르신도 생겼습니다. 시대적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 치매 문제 해결을 위해 교회들이 각양의 방법으로 섬김에 나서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